와, 피흡되는 거 봐. 안 죽는 거 보여요? <laughs> 진짜 웃기네. <laughs> 이게 피흡 렝가인가? <laughs> 피흡 85. 타워 맞고 피흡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와, 미쳐는 거 봐. 자, 오늘은 뭘 해볼 거냐. 우르프에서 어떤 분이 유튜브 댓글로 흡혈렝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는데 뭔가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해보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뭐 날라다니는 게 왜 이렇게 많아. 어우. 유치어 키고. 지거지. bottom으로 갈게요. 우리 베이가 왜 안 들어오지? 죽었다. 너무 잡고 싶은데 어떡하지? 너무 답답한데? 여기! 아, 이거지. 나이스. 어우, 속이 다 시원하네. 오케이, 베이가까지 들어왔거든요? 오케이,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하니까 인정. 집 가서 티아멧에다가 템을, 아, 어떻게 가야 되냐. 몰락검? 나이스, 대박. 잡아주고. 오케이, 이거지. 어우, 이제 좀 할만하네. 한번 잡아주고. 오케이. 포탑골들 내가 한 칸을 더 먹을 수 있을까 없을까? 오케이, 먹었고. 와, 근데 이즈를 몇 킬을 한 거야? 잠시만요. 게임 좀 이상. <laughs> 네, 몰락검 사올게요.
잡아주고. 잡아주고. 오케이. 너무 달아. 아, 이즈리얼 12kill 뭐야 저거. top 한번 들렀다가 올게요. 이즈리얼 한번 잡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왔는데. 오케이, 이거지. 어우, 달아. 집 가서 히드라까지 사올게요. 오케이. 이즈리얼 또 청골대. 이거 이즈리얼 또 잡아야겠는데? 집 갔다가 와가지고 또 잡을게요. 안되겠다. 간주. 오케이, 잡고. 오케이, 이거지. 이거지. 너무 달아. 아, 근데 흡혈렝가 괜찮은 것 같긴 하다. 확실히 흡혈이 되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. 포탑도 완전 빨리 미네 진짜. 이즈리얼 데미지 장난 아니에요. 여기서 그냥 이걸로 갈게요. 정령 영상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서 이 나머지는 중무를 가든지 해가지고 하는 걸로. 이즈리얼 마음에 안 드니까 바로 잡으러 가, 바로 응징하러 갑니다. 나이스. 속이 다 시원하네. 아, 이게 피음 렝가지. <laughs> 피음하는 거 봐. 장난 아니야. 여기서 중무까지 뜨면 좀 대박이긴 하겠다. 중무까지 좀 빠르게 뽑아보죠. 잡고. 집 가서 이제 템을 중무 뽑고 올게요 그냥. 오케이. 와, 사코가 떴다 그래도. 이제 진짜 안 죽을 거거든요. 피읍이 장난이 아닐 거란 말이야. 아, <laughs> 이거지. 아, 근데 피읍 되는 게 너무 재밌어. 어떡해. 여기서 다음 템 뭘로 가지? 피바라기? 피바라기 좋다. 피바라기. 궁 써가지고 top에 있는 친구들 좀 혼내줄게요. 와, 피읍 되는 거 봐. 안 죽는 거 보여요? <laughs> 나 웃기네.
<laughs> 이게 피읍 렝가인가? <laughs> 렝가 안 죽네도 나왔죠. 지금 피읍 렝가, 이게 좀비야. 그냥 좀비. 죽을 생각 안 해요. 그냥 집 가서 이제 템을 피바라기까지 뽑아온다. 진짜 안 죽긴 하겠다. 피바라기까지 뽑아오겠습니다. 피바라기까지. 궁 써가지고 암살하러 갈게요. 요치가 키고 이즈리얼 좀 마음에 안 드는 이즈리얼이라던가 잡은 것 같죠? <laughs> 여러분들 울프 렝가가 진짜 사기라니까요. 너무 재밌어. 가서 일기토 한번 하고 와볼까요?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. 다음 템 여기서 피흡템을 가도 되긴 하는데 피흡템보다는 그냥 그 적응 투 갈게요. 적응 투 가면 안 그거겠다. 안 죽겠다. 그냥 혼자서 바로 먹어볼게요. 이거 잡아주고 잡아주고. 와, <laughs> 진짜 레전드네. 지거지. 게임 끝났다 이러면. 나이스. 게임이 끝난 것 같은데 끝나기 전에 그냥 풀템 한번 뽑아오고 끝낼게요. 여기서 그냥 피흡템 나머지도 그냥 가버릴까? 피흡템 뭐가 있을까? 피피칼날? 피피칼날 갈게요. 피피칼날. 아, <laughs> 데미지 박히는 거 봐. 진짜 살벌하죠 그냥. 우물에서 좀만 맞다 올게요. 저도. 맞고 케이틀린 잡으면서 피흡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잘 보세요. 와, 풀피 되는 거 봐 진짜. <laughs> 피흡량 봐. 레전드네. 피흡 85. 타워 맞고 피흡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와, 미쳐는 거 봐. <laughs> 짱 웃기네. 치감이 상대가 있는데도 피흡이 이 정도네. 진짜 레전드. 딜량 1등. 회복량 봐보자. 회복량 22,000. 아, 이 정도면 뭐 30kill 뭐 마무리? 재밌게 했네요. 나이스.